아들, 오늘은 십 조 금카팀 스쿼드 한번 살펴보자. 추천팀은 애스턴빌라와 유벤이다. 특히 유벤은 금카팀이 어려운데 평소 보던 스트라이커가 아닌 모이스킨과 밀리크를 투톱으로 세워서 능력치가 너무 좋더라. 오늘은 스쿼드는 이미지로 보실 동안 혼자 좀 떠들겠습니다. 저는 매번 구독자 천 명마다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구독자 만 오천 명 이벤트로 넥슨 캐시 오만 원권 두 명을 뽑았고 당첨자들에게 증명할 수 있는 인증샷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당첨자가 아닌 두 명이 사진을 짜집게 해서 저에게 당첨자인 척 메일을 보냈습니다. 한 명에게는 제가 속아서 핀번호를 보내주었는데 어이가 없어서 게시글을 올렸더니 죄송하다는 답장이 왔습니다. 사칭범은 열여섯 살의 어린 학생이라고 했고 어린 학생을 처벌하거나 돈을 다시 받고 싶은 마음도 없었기에 그냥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참 제가 이벤트를 통해서 이 어린 친구들에게 나쁜 마음을 먹게 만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삼십 대 후반에 제가 이 짓을 하고 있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가만히 생각을 하니 유튜브 월수익이 십만 원일 때도 많은데 십만 원 벌어서 십만 원 나누려는 저를 속이려고 하는 분들도 계신데 비해 정말 아무것도 도움될 것도 없고 팬심조차 생길 수 없는 저의 유튜브에 아무 혜택도 없는 월 구백 원짜리 멤버십을 가입해주신 네 분도 계시다니 이 고마운 분들은 또 무슨 마음이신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생각이 많아지는 요즘입니다.
Always there to give you advice, help you find the wrong from the right. Even when you're not in their sight, you'll be alright. Just look at the big wide world we're living in.